오늘은 수학 공부에서 불편한 진실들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명한 일타 강사나 교육 유튜버가 수학을 잘하는데 수학 선행이 필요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수학 선행을 많이 못한 학부모님들이 열광을 합니다. 자, 반대로 대치동의 유명 학원장이 나와서 수학 선행을 최대한 많이 해야 된다, 그래야 수학을 잘한다라고 하면 초등 저학년부터 수학을 달려서 선행을 최대한 많이 뺀 그런 학부모님들이 열광을 하죠. 자, 또 수학 전문가가 나와서 어렸을 때부터 깊이 있게 수학을 공부해야 된다, 힘들어도 수학 심화도 해야 되고 심화를 많이 할수록 고등학교 가서 수학을 잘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면 힘들어도 심화를 꾸준히 해냈던 그런 학부모님들이 열광을 하죠. 자, 반대로 고등부 1타 강사가 나와서 초중등의 수학 심화 필요 없다, 고등부터 시작해도 아무 문제 없고 수학 잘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지금까지 수학 심화를 못했던 학부모님들이 열광을 하겠죠. 자, 유튜브에 EBS 다큐멘터리나 아니면 교육 유튜브를 볼 때 명문대를 들어가거나 의치한약대를 들어간 학생들이 나와서 교과서 위주로 공부를 했고 수학 선행도 안 했고 심화도 안 했지만 나중에 고등학교부터 열심히 해서 명문대를 들어갈 수 있었다 라는 얘기를 들으면 희망 고문이 되면서 열광을 하죠. 우리 아이도 공부를 안 했지만 잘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죠. 유명한 일타 강사가 나와서 대한민국의 평균적인 머리를 가진 사람은 누구나 열심히 하면 수학 1등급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면 우리 아이도 평균적인 머리를 가졌으니까 열심히 하면 되겠다라는 희망을 갖게 됩니다. 자, 근데 EBS나 유튜브를 시청하면 그렇게 많던 선행도 안 하고 심화도 안 하고 고등학교 때부터 열심히 하고 교과서 위주로 공부를 해서 서울대나 의대를 들어간 학생들이 주변에 보면 보이지가 않죠. 제가 고대를 나왔는데 제 동문들을 보더라도 대학을 들어간 자녀들이 있는데 그렇게 공부를 잘한 자녀들이 많이 있지는 않습니다. 부모님은 명문대를 나왔지만 대부분 재수나 삼수를 해가지고 인서울 중위권 정도 대학을 들어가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렇게 되는 경우 중에 부모의 어떤 교육 방식이나 양육 방식은 대부분 자기같이 중학교부터 열심히 해서 명문대에 들어올 줄 알고 초등학교 때는 여행만 다니고 특별히 공부를 안 시키고 중학교 때도 강요하거나 그러지 않았다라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게 했더니 정말 끝까지 공부를 안 했다라는 그 친구들도 있고, 아니면 중학교부터는 아이가 조금 공부를 하더라. 근데 고등학교를 막상 가니까 초중 9년 동안 엄청나게 많은 양을 공부하고 온 아이들이 다 내신 1, 2등급을 장악을 해서 우리 애는 뭐 3, 4등급 정도 받다가 이걸 가지고는 대학을 못 들어가서 재수 혹은 뭐 3수까지 해서 인서울 중위권 대학을 갔다. 이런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내신을 굉장히 따기 쉬운 대도시가 아닌 지방의 일부 고등학교나 혹은 서울 강북 지역에 있는 고등학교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고등학교를 보면 어떻죠? 고등학교 다니는 자녀들한테 물어보면 전교권에 있어서 명문대를 들어가는 아이들은 이미 초등학교, 중학교 때 웬만한 과목들을 다 끝낸 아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아이들이 고등학교로 와서 필요한 과목들만 학원을 다니면서 복습을 하는 거죠. 웬만한 과목들은 메이드를 했기 때문에 자기가 부족한 과목들만 학원을 다니면서 공부를 해서 전교권에 있거나 아니면 기숙사가 있는 특목고나 자사고를 들어간 학생들 같은 경우는 보통 중학교 때 웬만한 과목들을 다 끝내고 고등학교에 들어가는 경우가 많죠. 그리고 방학 때마다 엄청난 양의 특강이나 그런 수업들을 들으면서 또 많은 양을 하고 학교에 기숙사에 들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심지어 기숙사에서 몇 명씩 모아서 대치동에 있는 강사들한테 줌 수업을 듣는 경우도 많이 있죠. 자, 그러니까 주변을 보면 대부분 선행과 심화를 엄청 많이 하고 고등학교에서도 사교육을 하고 있는 그런 아이들이 전교권에 있거나 1등급을 받는다는 거죠. 평균적인 머리를 가진 아이들이 모두 열심히 하면 1등급을 받을 수 있을까요? 1등급은 4%입니다. 그럼 96%는 무조건 못 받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리 열심히 해도 96%는 1등급을 못 받는 거죠. 지금 수능 문제가 수학 같은 경우는 출제 경향이 많이 바뀌었죠. 이렇게 출제 경향이 바뀐 이유가 뭐가 있죠? 수능이 94년부터 출제가 되면서 거의 30년 동안 출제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변별력 있는 문항을 만드는 것들이 한계에 봉착을 했어요. 그러니까 문제가 예전보다 계속 계속 발전해서 어려운 형태로 만들고 있는 겁니다. 한동안은 과도하게 어려운 킬러 문제를 내고 그걸 가지고 최상위권 변별이 가능하다 보니까 나머지 문제를 좀 쉽게 내서 빈출 유형이라고 해가지고 기출문제나 그런 것들을 몇 회독씩 하면 어느 정도 점수가 나오는 수능이 출제가 됐습니다. 그때 학원 강사들이 수능 출제 경향을 분석해서 나올 만한 유형들만 학생들에게 풀리고 공부를 시키다 보니까 짧은 시간에 어느 정도 성적대까지 올리는 게 가능했었죠. 자, 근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킬러 문항 내지 말라는 대통령의 말에 의해서 킬러 문항이 사라지고 나니까 변별력을 위해서 준킬러가 나오면서 비정형화된 문제, 아이들 입장에서 보면 처음 보는 느낌의 문제들이 많이 출제가 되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많은 학습량과 반복으로 노력으로 극복을 했던 학생들이 점수가 안 나오는 상태가 되죠. 왜냐하면 다 처음 보는 유형들, 낯선 유형들이 나오는 상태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학 만점자들은 더 늘었죠. 그러니까 수학을 압도적으로 잘하는 아이들은 문제가 어떻게 나와도 다 푸는데, 차라리 예전 킬러 나오는 것보다는 이 준킬러 정도 난이도가 처음 보는 유형이지만 문제 해결력을 다 길러놨기 때문에 적응이 가능한 거죠. 그래서 만점자들은 더 늘어나는 기이한 현상이 벌어지는 거죠. 상위권 학생들은 더 어렵다라고 느끼는데 극상위권 학생들은 더 쉽다라고 느끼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모두 열심히 하면 1등급이 가능한가요? 기본적으로 4%만 가능하고 아이들이 열심히 하면 열심히 할수록 그거에 맞춰서 변별력을 만들다 보니까 더욱더 어렵거나 까다롭게 수능이 출제가 되고 있는 거죠. 대표적인 과목이 뭐가 있습니까? 국어하고 수학이 있죠. 영어가 절대평가로 바뀌면서 상대적으로 최상위권 변별력을 국어와 수학에서 맡다 보니까 국어 수학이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예전보다 점점 어려워지는 거죠. 그러니까 아이들이 열심히 하면 열심히 할수록 4% 변별을 위해서 문제는 더욱더 어려워지는 겁니다. 평균적인 머리를 어떻게 가능하죠? 제가 볼 땐 미취학 초등부터 많은 학습량 그리고 어려운 것까지 공부하는 그런 노력이 없으면 1등급 받는 것들이 많이 힘들어진 상태죠. 특히 내신 같은 경우는 고등학교로 가면 너무 바쁘기 때문에 학생들이 미리 만들어지지 않은 아이는 1등급 받는 게 거의 불가능한 상태가 되었죠. 그나마 수능 같은 경우는 선행을 아주 빨리 할 필요는 없기 때문에 좀 더 여유가 있지만 대부분 학교 생활 자체가 바쁘기 때문에 자퇴를 해서 수능만 올인하지 않는 이상은 재수, 삼수는 해야지 수능을 이용한 정시로 대학을 갈 수 있는 상태가 된 겁니다. 내 주변에 보면 다 1등급 받고 전교권에 있는 아이들은 보통 미취학 초등부터 달리기 시작해가지고 선행과 심화를 많이 한 아이들이 많은데, 왜 유튜브를 보거나 그러면 그러지 않은 사람들이 인터뷰하거나 그런 모습들이 나올까? 저는 그 학생들이 희소해서 나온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학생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근데 많지 않겠죠. 그러니까 대부분 많은 학생들이 하는 방식, 그렇게 해서 성적을 내고 명문대를 들어가고 의대, 치대, 한의대를 들어가고 서울대를 들어간 아이들, 그런 아이들은 너무나 많은 거죠. 학원을 다니고 사교육을 받고 어렸을 때부터 미친 듯이 공부해가지고 끝까지 강인한 멘탈로 버텨내서 공부해서 그 위치까지 온 아이들은 무수히 많다 보니까 유튜브에 안 나오는 것도 있고 뭔가 특별하지 않으니까 안 나온 것도 있는 거죠. 기숙학교 간 아이들 같은 경우는 당연히 사교육을 할 수 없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대부분 중학교 때까지 사교육을 통해서 웬만한 것들을 다 메이드하고 학교를 가고 방학 때마다 또 몰아쳐서 공부를 하고 학교를 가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는 거죠. 간혹 사교육을 담당하신 선생님들 같은 경우도 이렇게 시작했는데도 나는 1등급을 만들었다라는 경우도 있죠. 저도 많이 있습니다. 그게 대부분은 표본에 대한 오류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령 5등급인 아이들을 내가 가르쳐서 1등급을 만들었다라고 하면 모든 5등급인 대상인 아이들이 아니죠. 그 학원에 오는 아이들 중에서 성공한 아이들이 일부 있다라는 겁니다. 실제 백분율로 따져보면 무수히 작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지역별로 그리고 학교별로 고등학교에서도 어느 정도 내신 성적을 따기 쉬운 학교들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내 아이가 충분한 심화와 선행 이런 것들이 되지 않았다면 학교들을 찾아서 이사를 가거나 아니면 그 같은 지역 내에 있다면 전략적으로 그런 학교를 지원해서 가라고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자사고나 명문고를 가서 성공한 아이들에 대한 예는 항상 유튜브에서 보지만 실패하거나 후회하는 아이들에 대한 예는 유튜브에 나오지가 않죠. 부끄러우니까 그런 아이들이 말을 하진 않잖아요. 근데 재수생들을 가르치다 보면 그런 아이들이 굉장히 많이 옵니다. 이름만 들어도 알 수 있는 전국 단위 자사고에 가서 하위 50% 안에 들어가지고 재수를 하는 아이들, 그런 아이들 같은 경우는 또 대부분 후회를 하죠. 차라리 집 근처에 내신 따기 쉬운 일반고를 갔을 거라는 그런 후회를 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